리뷰 go! 손가락만한 크기에 가벼운 무게. 헐, 이렇게 작은데 OLED 디스플레이. 성공 시 동그라미, 실패 시 X, 스캔 피드백이
빠람 빠람 빠람.
특징 3. 어? 이게 뭐야? 배터리 탈부착이 가능해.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하다고. Cradle에 충전해놓고 배터리가 없을 때 간편하게 쏙. 특징 4. C타입 충전. 요즘 5핀 충전이 어딨어? 충전 케이블은 C, C타입. 특징 5. 1D, 2D 가능. KDC185는 글로벌 imaging 기술로 1D, 2D가 모두 스캔이 가능하다. 1D 스캔 보시죠. 2D 스캔 보시죠. 특징 6. 빠르고 간편한 연결 가능. KDC185는 블루투스 Low Energy BLE를 탑재하여 따로 블루투스 기능을 켜지 않아도 pairing이 가능하다. 또는 PC와 연결할 때 dongle과 매칭된 QR코드를 스캔하면 끝. 간단. 특징 7. 링 trigger를 먼저 소개하디. ring trigger는 손가락 trigger로 아주 easy하게 장착할 수 있고 밴지처럼 착용해서 사용하는 거지. 일단 trigger에 끼기만 해봐. 손가락에 쏙 넣기만 해봐봐. 일단. 잠깐, 나 왼손잡이라고!
Nope.
스캐너를 분리하고 후룰룰룰룰루 돌려서 장착하면 왼손잡이용 trigger 완성! 뿐만 아니라 웨어러블은 양손이 자유로워 물건 이동과 적재에 용이하단 것. 두 번째, 웨어러블 스캔 장갑 safety glove. 이름만 봐도 안전할 것 같아. 세상 쉬운 장착. 스캐너와 웨어러블이 일체형. 떨어져서 부러질 일도 없겠네. 우와 우와, 쉬워 쉬워. 엄지손가락으로 스캔 스캔.
축배를 들어라 오늘은.